달리고 있는 제 모습을 보니까 부럽죠? 여러분은 지금 부상이 왔습니다. 10월에서 11월로 넘어가는 지금 시기, 모든 부상이 올 준비가 완벽하게 다 갖춰진 시기입니다. 지금부터 하는 운동은 다 부상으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저는 부상이 오지 않습니다. 그 어떤 상황에서도 부상이 안 와요. 왜냐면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. 이 시기가 대회도 엄청 많고 빨리 달려지기 좋은 계절이죠. 속도도 빨라지고 긴 거리를 오래 버틸 수 있고, 제가 쿠션화를 엄청 찾았잖아요. 훈련이 계속 누적해서 데미지가 쌓이다 보니까 다리에 데미지를 주지 않으려고 겨울 되기 전에 이 시기에는 조금 빨리 달릴 수 있는 신발을 자주 신어요. 오히려 부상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완전히 반대로 운동합니다. 여름에 달리기를 많이 하고 날씨가 좀 선선해지는 이 시기, 겨울 말고 겨울에는 또 훈련량을 좀 늘리죠. 몸이 추위에도 적응하고 버티게 되는 시기라서. 그래서 이 시기에는 빨리 달려주는 달리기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. 지속주 같은 10km 같은 그런 걸 좀 많이 달리려고 하죠. 대신 주당 몇 킬로 이런 개념을 완전히 삭제하는 거예요. 쉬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쉰다. 지속주가 이 시기에 하면 부상이 엄청 잘 와요. 근육도 잘 안 풀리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다리에 오는 데미지도 엄청 커지거든요. 여름 동안 운동했던 것들 뿜어내고 기량을 계단식으로 상승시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죠. 물론 말도 안 된다고 할 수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린 일반인입니다. 선수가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더 자신 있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일반인으로서 경험한 것들을 이렇게 해도 걱정 없더라. 다들 걱정하시는 게, 아, 훈련량이 이렇게 줄면 실력이 같이 줄어드는 게 아닌가? 이런 거잖아요. 절대 실력이 쉽게 줄어들지 않습니다. 몸이 금방 기억해요 또. 그래서 이 가을 시즌에 쉬어줘야 돼. 강하게 달리고 쉬어주는 겁니다. 많이. 일주일에 두세 번만 달리면 어때? 그 세 번의 훈련이 효과적인 조깅으로 이어가는 그런 느낌 말고 효과적인 운동을 하는 거죠. 일주일에 한 번은 10km 기록주를 한다든가, 그리고 많이 휴식해주고 하루를 쉬든 이틀을 쉬든 억지로 이어갈 필요가 없어요. 바로 부상입니다. 조바심을 버려야 되는 바로 그 시기 지금. 근데 기량을 뽐내야 되는 대회가 너무 많죠. 좋은 기록 내고 쉬는 거예요. 이 꿈이 날아갈까봐 계속 매일같이 훈련을 강하게 이어가는 게 아니고 놓아주는 거예요. 놓아주는 거. 강하게 잡았다가 여유롭게 놓아주고, 그래야 부상도 같이 놓아줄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진짜 안 돼. 그죠? 이렇게 기량이 막 올라오는 것 같은데 누가 훈련을 멈추겠어. 아, 조깅이라도 더 해야 돼. 아침에 조깅 가려고 피곤한 몸을 전날에 막 인터벌도 하고 지속주도 했어. 다음날 아침에 나가는데 한 1km 지나고 나니까 몸이 엄청 많이 풀려있어. 대회 나가도 될 정도의 호흡도. 그게 이 시기라는 거예요. 딱 계속 잘 달려져. 달릴 때 마약보다 강한 성분이 막 몸에서 나오니까 빨리 달리면 힘든지도 몰라. 오늘 아침도 힘들게 달렸는데 멀쩡해졌잖아, 저녁 되니까. 이러다 부상이 오는 겁니다. 이렇게 이 시기엔 짧고 강하게 달려줍니다. 와, 그리고 내일 쉬는 거지. 공기가 차가워.
야, 산에서 다운힐이 나오면 이 부상이 잘 오는 시기에 우와, 야, 좋다. 야, 아름답구만. 아, 한 시간 안 되게 짧게 짧게 강하게 운동하는 겁니다. 대회도 많으니까 대회주 같은 걸 자주 하는 거예요. 그 시기에 맞춰서 그런 스타일의 운동을 한다는 거지. 그런 운동은 강하니까 데미지가 인터벌보다 세잖아요. 조금 더 자연스럽게 쉴 수 있게 돼. 10km 기록주나 지속주 이런 걸 자주 해주면 아주 좋아요. 10km 이상 가면 그것 또한 위험합니다. 지속주가 몸이 잘 풀려서 계속 달려질 때가 있거든요. 그거는 부상을 돌이킬 수도 없어. 너무 긴 지속주는 회복할 시간도 없이 바로 피로골절이 진행되면서 운동을 끝날 수가 있어서 10km 이내로 짧게 끝냅니다. 40분 이내로. 사람에 따라 또 다르겠죠. 인터벌 같은 훈련이 되게 위험해요. 이 시기에 조바심을 계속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데미지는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, 그리고 내일도 쉬고 모레도 쉬고 하는 겁니다. 안 되면 3일째도 쉬고 다른 운동을 더 이어가는 거죠. 사이클 탄다든가 실내 자전거 있으면 더 좋고요. 아니면 상체 운동을 더 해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보강 운동을 해줘도 좋고요. 겨울이 되기 전에, 겨울부터는 속도 훈련 다 끝내고 LSD입니다. 전부. 12월은 LSD 하는 달, 이렇게 생각하면 부상을 완벽하게 막으면서 실력도 좋아지고 그러겠죠. 그래서 저는 부상이 오지 않습니다. 절대. 쉴 거거든 내일부터. 자전거나 타야지. 훈련에 변화를 주는 겁니다. 그래야 몸이 더 신선해지지, 근육도 더 탄력 있어지고. 이 달리기라는 게 실력이 누구나 좋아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. 달리기는 혈행놀이입니다. 그걸 기억하면 운동할 때 부상도 방지할 수 있고, 너무 과하지 않게 운동할 수 있고, 더 실력이 좋아지는 방법을 빨리 찾을 수도 있고.